제백 회 전국체육대회를 맞이한 김형범과 김병지, 창과 방패 대결입니다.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 이 순간입니다. 이만여 명의 관중이 빽빽히 들어차고 있는 바로 이곳 운동장에서 김형범과 김병지의 대결이 곧 시작됩니다.
상대는 레전드 골키퍼 김병지. 이번 전국체육대회의 우승자는 바로 나다. 저 새끼가 제기랄 빈틈이 없다. 어디 보자. 고개가 구 점 사 도 내 기준 우측을 향하고 있어. 우측 다이빙 확률 구 점 사. 가르마는 왼쪽을 향하고 있다. 좋았어. 꽁지머리 스물한 가닥이 왼쪽을 보고 있다. 그렇다면 왼쪽 다이빙 확률 구십 퍼센트. 정답은 가운데다. 이런 씨.
야, 내 뒤에 공은 없어.
그날 이후로 골이 들어가지 않는다.
내 뒤에 공은 없어. 내 뒤에 공은 없어.
더 이상 가망이 없다.
일어나, 일어나. 아빠, 할 수 있어. 조금만 더 힘내.
아들, 그래, 해보자. 잊고 있었다. 백 회 전국체육대회는 나 혼자가 아닌 화합과 참여 속에 이루어지는 축제라는 것을.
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, 맑은 공기 마시며 자 신나게 달려보자. 너와 내 가슴 속에 가득 품은 큰 꿈은 세계 제일의 축구왕.
해냈다.
자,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민 김형범 선수, 이번에도 허망하게 끝이 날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오만여 명의 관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과연 오늘의 승부, 그 결과와 과정은 어떠할지 함께 지켜보시죠. 아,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칠 일간 진행되는 전국체육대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, 자, 지금 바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승리를 향해 가자.
전혀 긴장이 되지 않는다.
점
이게 바로 형컴이다.
멀리 뿌려보자.
분신술.
뜨겁게 타오르는
제기랄, 빈 곳이 없어.
아빠.
가슴 고된 훈련과
아빠 올 때 메로나.
그래.
불꽃 슛! 세계의 축구왕 경컴 화이팅! 축구왕!
김병지 뒤에는 전국체육대회가 있었다.